어제 TJB의 단독 보도를 통해 알려진 중학교 배구부 감독의 폭행 장면, 많은 시청자분들이 충격받으셨을 텐데요. 어찌된 일인지 피해 학생 가족들은 배구부 해체를 걱정하며 오죽하면 보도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취재진이 학교 측과 교육청에 이 문제를 공식화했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이 같은 폭력은 학교 체육에서 사라져야 하고 저희는 더욱 매섭게 지켜볼 것을 약속드립니다. 최은호 기자입니다.
폭행 논란이 불거진 중학교 배구부는 충남 지역 유일한 중학교 남자팀입니다. 2017년 전국대회 우승과 지난해 3등까지 했지만 강압적인 지도 분위기가 숨어있던 겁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피해 학생 부모들은 오히려 배구부 존폐를 우려했습니다. 문제가 불거지면 배구부가 해체될 수 있다며 걱정이 태산입니다.
애들이 배구를 좋아서 들어간 건데 다 해체되고 그러면 애들이 피해를 보잖아요.
보도가 나오면 학교에서 배구부를 운영을 하고 싶겠어요?
감독의 폭행 사실을 인정한 뒤 취재진에 배구부 해체 의사까지 밝혔던 학교 관계자는 뒤늦게 진심이 아니었다며 입장을 바꿨지만 이 같은 행동들이 학부모들을 불안하게 하는 겁니다.
어제 그 배구부 해체도 얘기하셨잖아요.
그거는 뭐 제가 괜히 화나서 되는 거고 저의 혼자의 결정으로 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학교 측은 경찰에 아동학대로 신고하고 감독을 해임 조치하는 한편 학생들과 분리시켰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청 조사도 시작됐습니다. 충남교육청은 장학사를 학교로 보내 배구부 전원에 대한 개별 면담과 지속적으로 폭행이 이뤄졌는지 확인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해체 걱정 없이 운동할 수 있도록 하겠다며 우려할 사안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데 일어나서 상당히 안타깝고, 또 이런 일로 인해서 아이들이, 학생들이 이제 동요 없이 기존대로 이렇게 열심히 운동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더 챙겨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학교 운동부 지도자들의 비위 행위가 적발돼도 늘 솜방망이 처벌에 그쳐 폭력이 끊이지 않는다는 비판이 쏟아지면서 국회도 대책을 논의 중입니다.
징계를 학교에서 내는 경우가 있고 시도교육청에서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육부에서 큰 틀의 양형 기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적 내기에 급급해 어린 학생들을 폭력에 멍들게 하고 인권에 눈을 감았던 건 아닌지 사회 전체에 관심이 필요합니다. TJB 최현우입니다.